안녕하세요. 수원매일중고차 박준상 딜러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이고요. 그리고 화요일입니다. 아, 아, 오늘 아침에 눈 떠보니까 눈이 좀 와 있더라고요. 어저께 전주 갔다 와서 조금 많이 피곤한 상태였는데 그래도 다른 날보다는 좀 일찍 잠들어서 오늘 아침에 또 많이 바빴기 때문에 좀 일찍 서둘러 나왔습니다. 눈길이기도 했었지만 어쨌든 뭐 늦지 않게 여덟 시 오십 분 이전에 출근해가지고 여러가지 일을 좀 했는데요. 오늘 어제 전주에서 매입해온 디에이치 저희 매매상사로 명의 이전했고요. 아, 그리고 올뉴 투싼을 사셨잖아요. 그래서 올뉴 투싼 고객분 앞으로 명의 이전했고, 어, 어제 전주 내려가기 전에 이제 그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차량을 하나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 차량도 저희가 매매 상사로 이전을 잘 해가지고, 아, 각각 고객님들께 저희 상사로 명의 이전된 등록증을 보내드리고요. 기존의 자동차 보험을 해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잘 전송을 해드리는 상태입니다. 아, 뜻하지 않게 낮에 이제 업무를 좀 보고 있는데, 음, 저희 사무실에 양정민 실장이 갖고 있는 스타렉스를 직접 보러 오신 손님이 계셨어요. 근데 스타렉스 운전석 앉았을 때에, 아, 그 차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의 그런 운전석 승차감이 좀 많이 불편하다 하셔서, 아, 올뉴 카니발 십일 인승을 제가 또 이제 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 길 건너 맞은편에 있는 오토 컬렉션이라는 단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 단지에 적당한 차가 있어서 십팔 년식에 이만 육천 킬로미터, 아, 제조사 보증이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이었고요. 검정색을 특히나 좀 원하시고, 아, 옵션은 뭐 크게 상관없다고 하셔서 제가, 아, 같이 동행해서 차량 보여드리고 오늘 계약 출고까지 해드리고 왔습니다. 내일은 마찬가지로 그 차량에 대한 고객님께 명의 이전이 좀 진행이 돼야 되고요. 오늘은 오랜만에 중고차 리뷰 좀 해드리고, 그리고, 아, 오산의 큐엠쓰리, 어, 큐엠쓰리 판매하고, 그 다음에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를 매입하고 집으로 퇴근할 예정입니다. 아, 지금 시간이 저녁 일곱 시가 좀 넘었는데요. 집에 가면 아마 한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사이 되겠네요. 가서 아파트 분리수거하고 <laughs> 씻고 이제 또 내일 또 일할 준비해야겠죠. 아, 뭐 회사 일, 회사 일, 뭐 집, 회사 일, 집 이러고 있습니다. 뭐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기도 하거니와 어쨌든 뭐 일할 때는 일에 또 집중을 해야 되니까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을 좀 골라봤는데요. 제가 어저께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을 좀 매입을 해왔잖아요. 제가 매입한 차량이 제네시스 디에이치 십사 년 출고에 십오, 십오 년식 이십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검정색 차량입니다. 어, 제네시스 디에이치 이십만 넘은 차량을 제가 전주에서 직접 끌고 왔는데, 제네시스는 제네시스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이십만 탔는데, 어, 주행감이랄지 하체 컨디션 이런 것들이 뭐 솔직히 너무 좋아서 제가 이 뭐 유류비 생각만 안 하면 뭐 고속도로 연비는 한 십일 점 이, 십일 점 사 나오더라고요. 어저께 영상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시내 주행을 주로 하시는 분께는 추천드리진 않고요. 그 대신 이제 뭐 연간 주행거리가 뭐 이, 삼천 밖에 안 된다 그러면 타셔도 돼요. 근데 이제 연간 주행거리가 뭐 이만에서 삼만 사이인데 주로 시내에만 다니신다 그러면 추천 안 드립니다. 근데 어쨌든 뭐 본인이 유류비를 어떻게 쓰시는지에 대한 감이 있으셔야 되고요. 근데 이십만 탔던 디에이치가 너무 좋았어서, 어, 디에이치 이후에 나온 G 팔십 차량을, 어, 좀 살펴보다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려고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사륜 차량이고요. 그리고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럭셔리면 가장 기본 등급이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 유월 달에 최초 등록되었고 십팔 년 모델에 현재까지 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제조사 현대 에이에스가 아직 남아있는 잔존한 차량이고요. 흰색 바디 갖고 있고 당연히 휘발유 쓰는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본 등급이긴 한데 그래도, 음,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저는 다른 옵션보다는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백오십만 원짜리 차, 어, 옵션인데 쉽게 말해서 우리가 반자율주행이라고 얘기하는 뭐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랑 차선 이탈 방지, 그 다음에 이 핸들 살짝 손만 얹고 있으면 고속도로에서의 그런 피로도나 스마트, 스마트 크루즈 때문에 앞차와의 간격을 스스로 제어해서, 어, 속도 줄였다가 세팅해놓은 속도값으로 다시 또 올리다, 올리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있으면 고속도로의 운전 피로도가 한 삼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어, 휴게소 세 번 가실 거 한 번만 가시면 될 정도의 피로도, 어, 확 줄어들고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어, 더더욱 좋다고 생각되고요. 뭐 파노라마 선, 썬루프 있는데 또 뭐, 어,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있는데 근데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없다? 저는 그 차량보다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있는, 만 있는 차량이 좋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 이 차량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흰색 바디에 광택 잘 나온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 인 장기 렌트 했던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어, 십팔 인치 휠이랑 흰색 바디, 그 다음에, 어, 썬팅이 좀 진하죠. 그래서 뭐 흰색과 썬팅 블랙 대비를 잘 이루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제네시스 차량의 이 테일 램프 디자인이 참 좋아요. 뭐 호불호는 있으시겠지만 뭐 엠블럼이랑 이런 이제 그 테일 램프의 디자인이 사뭇 예전하고 구형과는 또 달라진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 투채널 블랙박스와 뭐 시트 컨디션 십만 가까이 탔는데요. 뭐 이 내장재나 가죽 컨디션 좋은 상태 보여지고요.
지금 보시면 등받이나 운전석, 엉덩이 처음 닿는 부분 이런 쪽에 주름이 거의 없고 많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컨디션 좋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메모리 시트 일, 이 단계 두 명이 세팅하실 수 있고, 제가 강조 말씀드렸던 이 차선을 잡아주는 거, 후측방 경보 이런 것들이 운전을 장거리 하실 때 피로도를 확 줄여준다는 거, 그 다음에 아, 스마트, 어, 스마트 크루즈까지 보여지네요. 현재까지 달려온 주행거리 구만 사천삼백 킬로미터, 그리고 스마트키 두 개 다 있고요. 열선 통풍, 그 다음에 핸들 열선, 어, 순정 내비게이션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이 열은 아무래도 일, 일 열보다는 이게 이제 의전용 차량이 아니잖아요. 뭐 이큐 구백이랄지 에쿠스 신형과 같은, 아, 그 뭐 기함이라고 불릴 수 있는 케이 나인이나 이렇게 뭐 의전용이나 뒷자리에 주안점을 두고 타셨던 모델은 아니어서, 어, 뒷자리는 일 열보다는 사용감이 훨씬 덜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 열 도어 쪽에 그 내장재나 이런 컨디션들 보실 수 있고요. 아, 조수석 walk-in, 그 다음에 이 열의 열선, 그 커튼을 조절하는 장치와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어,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있네요. 뭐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데 파노라마 선, 선루프까지 있었다. 그럼 더 좋겠죠. 더 좋겠지만 선루프 솔직히 뭐 저 흡연하고 있지만, 아, 선루프의 용도는 흡연하시는 분들 환기 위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솔직히 그렇게 쓰고 있고요. 대부분이 그러세요. <laughs> 그래서 이쪽 루프 쪽만 선루프가 있는 것처럼 루프 쪽만 루프 스킨을 검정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어, 저희 사무실 동료 후배 중에도 그랜저 아이지 차량인데, 어, 선루프 없습니다. 없는데 위에 이제 선루프 있는 모델처럼, 어, 루프 스킨 한 친구도 있어요. 흰색 바디의 그랜저 아이지인데 뭐 나쁘진 않아요. 뭐 비용이 우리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톤을 달리 하는 거죠. 톤을 좀 달리해서 이런 도 있고요. 그리고, 어, 미쉐린 타이어하고 십팔 인치 휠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 차량은 우리 차량은 완전 무사고 사륜, 그 다음에 스마트 센스 패키지, 그 다음에 에이에스 잔존하고 있다 라고 강조하고 있고요. 음, 일 인 장기 렌트 차량이고요. 그리고, 어, 교환 부위 하나도 없습니다. 더더욱 중요한 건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지만 저희가 입고시켜서 성능점검 받았을 때, 어, 누유나 누수가 없다라고 판정을 받은 상태이고요. 어, 중고 매장에 들어온 날짜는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 날 입고되어서 상품화 마치고 우리들모터스 저희 전시장에 주차 중에 있습니다. 아, 신차 출고 당시 가격은 오천삼백십만 원에 출고되었고요. 현재 여러분들에게 최저가로 드릴 수 있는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천오십만 원, 어, 신차 출고가 대비 한 이천이백오십만 원 정도, 이천삼백만 원 가까이 저렴해진 상태고요. 이게, 어, 해마, 어, 맞는 시세입니다. 아, 수원의 동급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사륜, 그 다음에 럭셔리 등급으로 무사고 단순 교환은 포함한 무사고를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요. 음, 총 마흔여덟 대가 검색이 되더라고요. 예, 주행거리는 불문하고 무사고 기준으로 봤습니다. 아, 최저가는 천팔백구십만 원부터 있고요. 최고가는 사천이백삼십만 원. 아, 이, 우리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음, 수원 마흔여덟 대 중에서 중상위권 가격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장기 렌트 소유이기 때문에 크게 이 사람 저 사람 탔다라고 생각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혹은 다른 차량이 또 마음에 드시는 게 있는데 박딜러에게 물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편하게 카카오톡이나 전화 등으로 문의 주십시오. 어, 돈이 되는 일이건 돈이 덜 되는 일이건 돈이 안 되는 일이건 성심성의껏 제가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하체 점검도 당연히 해드릴 거고요. 평안한 밤 되시고요. 코로나 위험합니다. 답답하시더라도 집에서 알콩달콩 하시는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산 가서 차 판매하고 또 거기서 차량 매입하고 퇴근하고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차량은 완전 무사고, 사륜, 그 다음에 스마트센스 패키지, 그 다음에 에이에스 잔존하고 있다 라고 강조하고 있고요. 음, 일 인 장기 렌트 차량이고요. 그리고, 어, 교환 부위 하나도 없습니다. 더더욱 중요한 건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지만 저희가 입고시켜서 성능점검 받았을 때, 어, 누유나 누수가 없다라고 판정을 받은 상태이고요. 어, 중고 매장에 들어온 날짜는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 날 입고되어서 상품화 마치고 우리들모터스 저희 전시장에 주차 중에 있습니다. 아, 신차 출고 당시 가격은 오천삼백십만 원에 출고되었고요. 현재 여러분들에게 최저가로 드릴 수 있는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천오십만 원, 어, 신차 출고가 대비 한 이천이백오십만 원 정도, 이천삼백만 원 가까이 저렴해진 상태고요. 이게, 어, 해마, 어, 맞는 시세입니다. 아, 수원의 동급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사륜, 그 다음에 럭셔리 등급으로 무사고 단순 교환은 포함한 무사고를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요. 음, 총 마흔여덟 대가 검색이 되더라고요. 예, 주행거리는 불문하고 무사고 기준으로 봤습니다. 아, 최저가는 천팔백구십만 원부터 있고요. 최고가는 사천이백삼십만 원. 아, 이, 우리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음, 수원 마흔여덟 대 중에서 중상위권 가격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장기 렌트 소유이기 때문에 크게 이 사람 저 사람 탔다라고 생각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혹은 다른 차량이 또 마음에 드시는 게 있는데 박딜러에게 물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편하게 카카오톡이나 전화 등으로 문의 주십시오.
어, 돈이 되는 일이건 돈이 덜 되는 일이건 돈이 안 되는 일이건 성심성의껏 제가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하체 점검도 당연히 해드릴 거고요. 평안한 밤 되시고요. 코로나 위험합니다. 답답하시더라도 집에서 알콩달콩 하시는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산 가서 차 판매하고 또 거기서 차량 매입하고 퇴근하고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